어, 어우, 어우, 아, 아. 어서오세요. 최, 최고봉, 최고봉입니다. 네, 지금 아, 이거 앉을 수도 없고 이거 아주 어, 긴박하고 심각하고 아, 굉장히 아, 심오한 상황입니다. 이곳은 아, 일단 제 카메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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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곳은 야외가 아닙니다. 여기는 비가 안 내리는 비닐하우스 내부. 네, 어, 침수가 되었습니다. 상태가 아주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아, 화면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재 어, 대 최고봉 제일 호 삽목장입니다. 삽목장이 침수가 됐어요. 아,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와, 지금 이게 물이 도대체 어디서 이 구멍 뚫린 거를 한번 의심해 볼 정도로 이거 비닐이 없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하우스가 다 이렇게 침수가 되었습니다. 아하. 아, 이걸 어떻게 하는가. 아, 지금 어, 일단 여기 지나다닐 수가 없어요. 여기 발을 넣는 순간 이 악어 나올 정도로 늪지대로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아, 지금 어, 어디서부터 이렇게 물이 새는 것인가 계속 제가 찾아봐도 답이 없어요. 네, 일단은 어, 제 소개를 잠시 하고 이 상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고봉입니다. 저는 현재 충남에서, 충남 홍성에서 살고 있고, 어, 친척들 땅을 빌려서 이 전북 전주에서 어, 묘목 농사를 아주 겁업 겁대가리 없이 아주 어, 대량으로다가 어, 심은 사람입니다. 네, 잘 키우고 있고요. 묘목들의 상태도 아주 아직까지 좋았고, 그리고 올 겨울에, 이번 겨울에 어, 어, 삽목을 대거 시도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Blue Arrow, Moonglow, Emerald Green 이 세 종류를 아주 잘 지금까지 어, 운 좋게 잘 성장을 시키고 어, 잘 뿌리를 내리는 중이에요. 아무튼 그런 상황인데 올해 하우스도 지었습니다. 어, 근데 이번에 충남 홍, 제가 이제 저희 집에서는 아, 비가 많이 온다 그랬는데 비가 살짝 좀 적네? 약간 이 정도 마인드. 제가 장마 전에 한 달 전부터 장마 대비, 장마 대비, 장마 전에 해야 되고 이런 거 이제 준비를 막 하고, 어, 물에 대한 준비 막 최대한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풀 관리도 최대한 해야 된다고 하고, 어, 그렇게 하고 이제 아, 거의 어느 정도 만발의 준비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그래도 조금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풀 작업하러 왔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 지금 잡초를 생각할 때가 아니다. 지금 하우스, 하우스가 완전 침수가 되었고 농장 전체가 지금 어, 폭우로 인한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거 이제 둘러보도록 할 텐데, 저희 집에서는 어, 비 이 정도 가랑비면 나무들이 좋아하겠다 이 정도였는데, 여기 전북 전주 여기는 상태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아, 엄청난 폭우가 내렸대요. 천둥번개 치고 난리가 아니었대요. 화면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지금 제가 보기에 이거는 밖에서 바로 들어온다기보다 제가 이제 이번에 깨달았어요. 아, 이 하우스에 비가 들어오는 거는 물이 직접적으로 새어 들어오는 게 이렇게 비가 이렇게 물이 고이는 게 아니라 여기가 위치가 낮습니다. 바깥보다. 저기 파란 아래, 아래, 아래 파란색 패드 저기 줄 보이죠? 저기 저기가 원래 바닥이었어야 되는데 흙이 좀 모자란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지대가 낮다 보니까 물이 뭐 보니까 여기서 흘러 들어왔으면 물 구멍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없어요. 흘러 들어온 흔적이 별로 없는데 어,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많은 양의 물이 유입이 되었을까라고 생각을 했더니 물은 이 흙 위로만 흐르는 게 아니라 흙 속에서도 물이 천천히 어디론가 스며듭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여기가 어, 여기로 터를 잡아야겠다, 여기가 제일 낮구만 하고 이렇게 된 상태입니다. 아, 지금 어, 그래서 굉장히 어, 당황스럽지만 또 침착하게, 그리고 이제 어, 저도 이제 어, 베테랑으로 향하기 위해서는 이런 상황에서 더욱더 정신을 차리고 침착해야 한다. 어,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묘목들이 상태가 좋은 듯 하면서도 좀 말라 죽은 애들이 좀 많이 발생을 했어요. 그렇지만 어, 아직까지는 괜찮다. 요런 애들 보면 아, 왠지 느낌은 아, 얘, 이런 애들은 사실 끝났다. 잎이 끝이 마르기 시작하면 조만간에 이제 저렇게 되더라고요. 좀 슬픕니다. 잎 끝이 마르기 시작했는데 도대체 원인이 뭘까? 일단 오늘 여기 차광망을 씌워놨다가 오늘 다 벗겨놨고요. 어, 조금씩 더 지켜봐야 되는데 블루에로우 삽목은 조금 어렵습니다. 제가 에메랄드 그린은 지금 뿌리가 더 나고 상태가 점점 좋아지는데, 아, 블루에로우가 생각보다 이제 고수분들은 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안 쉽다. 전혀 쉽지가 않다 입니다. 그래서 이게 흙이 마른 것 같기도 하고, 어, 많은 것 같, 그 물이 이제 조금 수분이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그게 근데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신기한 건 제가 어, 한 두 시간 전에 왔을 때 여기 엄청 철렁철렁 했는데 금세 또 지금 어디론가 물이 빠지는 중이에요. 지금 어제 새벽에 비가 많이 왔으니까요. 아무튼 그런 상태고 잡초가 또 이렇게 났어요. 이쪽 삽목장 상황은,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물들이 계속 고입니다. 여기에 고이는 이유는 여기가 높이가 낮아서예요. 그래서 오늘 아, 시간이 내서 하우스에 물 빠지는 공, 곳을 조금, 어, 배수로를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쪽, 이쪽이 이제 작업장이거든요. 이쪽으로 자꾸 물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졌고, 이 안에 있으면 어, 습도는 기가 막힙니다. 거의 열대 밀림 정도의 습도를 가지고 있어요. 아, 진짜 하우스는 지금 이렇게 침수가 됐고, 아, 이 물 어떻게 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기 땅 삽질 해가지고 물이 한쪽으로 나가게끔, 어, 시스템을 마련해야 된다. 그런 상태입니다. 이제 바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배수로 작업을 아예 안 한 건 또 아니에요. 이쪽에 그래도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라고 이렇게 해놨고요. 여기도 나름 이렇게 좀 팠습니다. 물론 부족해요. 일 미터 이상은 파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반대쪽은 진짜 많이 팠는데 다 도로아미타불, 도로묵이 조금 된 게 아닌가. 아, 이거 이 정도까지 처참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여기를 제가 배수로를 야심차게, 어, 이 땅을 팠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물이, 어, 이렇게 고여 있는 상태인데 흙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빠르게 메워져 버렸어요. 이 정도로 빠른 속도로 흙이 메워진다고? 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어우, 씨, 잠깐만. 막 땅이, 땅이 푹푹 빠지고요. 지금 여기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얘가 원래 얘로 덮어놨는데, 어, 폭우가 내리면서 이 천 덮어놓던 게 다 이제 땅속에 파묻혔어요. 꺼내야죠. 꺼내서 다시 이제 덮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 저쪽은 조금, 저쪽은 조금 버텨줬는데, 어, 그렇다. 원래 엄청 깊었거든요. 근데 다 메워졌어요, 순식간에. 아, 뻘짓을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와중에 나무는 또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아, 이 자식들. 얘네만 잘 자라면 됐죠, 뭐. 그쵸? 네, 일단은 더 상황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물이 빠지고 빠져서 이쪽에 지금 모여들고 있습니다. 스며들어, 이 모여들어서 여기 이 아래쪽으로 이제 조금 더, 오늘 이제 풀 작업, 풀 베려고 왔는데, 그, 그 제초 이제 뿌리려고 왔는데 풀약은 못 할 것 같고, 이거 물, 어, 고랑 작업 하다가, 어, 고랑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나무들은 지금 신났어요. 아싸! 비 온다! 아, 커야겠다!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블루 아이스는, 이 친구는 제가 그, 어, 엄청나게 지금 막 그 얄쌍하게 전지를 다 했었거든요. 아니, 언제 내가 전지를 어디를 했을지 모를 정도로 다시 빵을 다 회복했습니다. 다 잘라놨었어요. 여기 그 삼보, 삽수 채취한다고 거의 그냥 얘를 앙상하게 만들어 놨는데, 아, 금방 이렇게, 아, 블루 아이스는 대단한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높이가 일 미터, 이 미터 조금 안 되는 정도 높이가 됩니다. 와, 대단한 나무입니다. 그래서 블루 아이스는 저는 너무 좋아, 사랑에 빠졌어요. 내년 봄에 많이 심을 겁니다. 아, 그리고 얘네들도, 아, 계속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 지금은 나무 성장, 나무들은 신났으면 됐는데, 어, 주인장, 이, 저, 이, 이 나무들의 보호자인 저는 조금 심란하다. 아, 그리고 이쪽, 아, 이쪽에도 물이 이렇게 고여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킹 오브 브라반트들이고요. 최근에 외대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 여기는 그래도 좀 괜찮다. 지금 원래 여기가 고가 저기고도 높-, 여기가 물이 원래 고이는 자리였어요, 원래. 그래서 이쪽으로 빠지게끔 했었는데, 여기는 땅만 조금만 파고 여기서 이제 저쪽으로 나가게 또 삽, 삽질을 조금 몇 번 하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재밌어요. 이거 물, 물길 만드는 거 나름 재밌습니다. 그래서 절로 휘 하고 빠져나가게끔, 어, 해야 될 것 같다. 아.
어, 풀약을 하러 왔다가 어, 아직 어쨌거나 오늘 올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면 오늘 오전까지 여기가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가서 할 일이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할 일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풀약을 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지금 일단 어, 오늘 잘 왔고요. 장마, 드디어 예전부터 걱정하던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어, 장마가 시작됨과 동시에 풀들은, 아, 이 잡초들도, 아, 그동안 내가 너무 못 컸어, 이제 시작하자 하면서 어, 한번 싹 그 약을 해놨던 이 명아주들, 아, 화면 다시 전환할게요. 명아주들도 이 제초제의 그 영향을 다 받았던 애들인데 이 비가 옴과 동시에 나 그런 적 없는데? 라고 하면서 새순을 이렇게 자꾸 뽑아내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어떻게 처분하냐면 이 밑둥, 이제는 이 밑둥을 잘라 가지고 뽑거나, 어, 뽑으면 되네. 그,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묘목 옆에 있는 잡초는 다 제거를 했는데요. 어, 그렇지 않은 애들은 어, 엄청나게 성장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이 정도면 좀 선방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저기 아래거든요. 저기 아래는 오늘 안 가려고요. 저기 오늘 가면 저 일 아무것도 못하고 멘탈이 깨질 것 같아 가지고 시간이 나면 우선순위부터 지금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어, 하우스는 물에 잠겼어요. 그래서 그 삽목, 삽목된 애들이 좀 걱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 묘목들, 비가 이렇게 많이 왔는데도 묘목들은 오히려 더 어, 진짜 제대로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잡초들만 크는 게 아니에요. 야, 너만 크는 게 아니야. 이 우리 문그로우도 큰다고. 이 명아주 친구, 네, 이 친구, 이런 친구들은 제가 다 뽑아줬어요. 묘목이, 묘목이 너무 작을 때는 이렇게 뽑으면 같이 뽑아 나옵니다. 이 정도면 얘가 뿌리가 세기 때문에 버티는데, 이만한 명아주가 컸다, 일 년 차다, 일 년 차 때는 이렇게 못 뽑습니다. 일 년 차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잘라주는 게 정답입니다. 밑에를 여기를 탁 잘라줘야 돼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아, 그렇습니다. 예, 이제 진짜의 진짜 풀들이 엄청나게 이 몰려 들어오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장마철, 장마철 때 비가 잠깐 잠깐 그칠 때마다 가서 할 수 있는, 물론 제초제나 풀약은 좀 어렵죠. 비가 자, 자주 오니까. 그래도 자주자주 비가 그쳤을 때 나가서 전지가위로 좀 크게 크는 풀들 이렇게 잘라주면 좋을 것 같고, 그 바랭이, 바라구 그 친구들은 아, 풀약 아니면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은 하루 정도 비가 안 오는 날, 그날 풀약을 해줘야 됩니다. 오늘 같은 날이죠. 네, 그렇습니다. 현재 어, 최고봉 농원 어, 크게, 아, 다시 한번 화면 전환할게요. 어, 다행히 나무들은 그렇게 큰 피해는 없습니다. 네, 다행이고요. 일단 하우스 잠긴 거, 하우스 주변에 물고랑 정리한 거, 거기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현재는 그런 상황이고, 어, 그래도 나무들 크는 모습 보니까 좋습니다. 어, 여기는 망초대도 아주 이 밑에 꽃잔디를 밟아가면서 아주 무럭무럭 크고 있는데, 오늘 얘까지 할 수 있는 시간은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작년에 심은 Blue Arrow인데요. 지금 한 일 미터 정도가 나오고 있고, 올 가을이 되면 왠지 일 미터 이십을 다 통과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잘 크네요. 네. 여기에 Blue Arrow가 이 땅에 좀 문그로우 Blue Arrow가 이 땅에 좀 맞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King of Brabant라는 엄청나게 성장이 좋은 친구인데, 어, 얘는 플러그묘를 심었고 얘는 터리묘를 심었거든요. 근데 King of Brabant가 오히려 문그로우보다는 성장세가 조금 안 좋습니다. 저희 이 밭에 좀 안 맞는 건지 제가 너무 깊게 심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현재 그렇다. 하... 아무튼 어, 예상도 못하게 여기 왔다가 지금 어, 엄청 당황했어요. 아, 너무 물바다가 돼 있어가지고 어, 그렇게 그런 상황이고, 빨리 삽 들고 저기 물골부터 다 내주고, 어, 묘목들이 이제 물에 잠겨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썩습니다, 뿌리가. 그래서 어, 묘목들은 절대 물이 잠기게 있으면 안 되고요. 가장 걱정되는 건 저쪽에 아까 봤던 삽목장, 거기에 물이 계속 고여 있지 않게 어, 하우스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그 배수로를 조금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게 조금 급선무다. 네, 현재 그런 상황이라는 거 보고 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아무튼 장마 이제 시작인데요. 올해는 진짜 상황에 따라서 비가 엄청 많이 올 수도 있고 그렇대요. 어, 모든 폭우 피해 입으신 농가들, 네, 좀 잘 좀 나라에서랑 좀 많이 도와줘 가지고 조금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어쨌거나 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대비를 아무리 잘했어도 이 자연재해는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해놓고 여러분들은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아, 뿅! <laughs>